뭐이라고요? 포기요? 포기 뭐 포기래요? 나는 포기라곤 배차 포기밖에 모르는 사람이거든요. 그러니까 내 고냉이 방귀 끼는 소리 하지 말고 내도 꼭 찾아줘요.
야, 이거 참 이거. 아, 고냉이는 뭐고 배차포기는 또 뭐야?
아, 뭐긴 뭐 이래요. 고냉이가 고냉이고 배차 포기가 배차 포기지. 아, 고냉이 몰라요? 야옹 야옹.
아, 고양이. 그러니까 나보고 고양이 방구 끼는 소리 하지 말라 이거네. <laughs> 나 참 이거. 아, 그럼 배차포기는?
아이고야, 아, 뭐 경찰이 요래 모르는 게 맞나? 아, 우타 한국 사람이 내가 이거 배차를 모르나? 아이씨 집에서 김치도 안 먹어요?
아, 김치야 먹지.
김치는 뭘로 담가 먹어요?
아, 그거야 배추로 다. 아, 그러니까 배차가 배추야? 그래서 포기라곤 배추 포기밖에 모른다. 아이고, 뭔 놈의 사투리가 영어보다 알아먹기가 더 어려워. 그만하자, 아가씨. 아, 우리도 찾아주고 싶은 마음이야 꿀떡같지. 하지만 뭐가 있어야 찾지, 안 그래? 모래밭에서 바늘 찾기야 어려워.
아, 찾으려면 왜 못 찾아요? 모래밭이 뭐 대수나? 아, 열심히 뛰어댕기면 바늘에 찔릴 게 아니래요. 꼭 찾아줘요.
야, 우리 새끼 좀 어떻게 좀 해봐 좀. 야, 옷 좀 바꿔 하네. 여기 일단 가 있어. 혹시라도 찾게 되면은 그렇지. 연락처가 여기 있네. 장준원 씨. 내가 이 사람한테 연락할 테니까. 응?
안 가요. 못 가요 나는. 그게 우뗀 돈인데. 그게 우타 만든 돈인데. 우리 봉자 팔아 만든 돈이란 말이에요. 우리 봉자만 팔았나? 이거 올라올라고. 우리 봉소이 봉수이 걔들 모질이 다 팔아 만든 돈이란 말이에요. 우리 할머니 병원비 장례비 갚을 돈인데, 나 서울살이 시작할 돈인데, 불쌍한 우리 할머니, 불쌍한 우리 할머니 병원도 안 가고 아픈 거 모질이 다 참으면서 그래 남겨준 돈이란 말이에요.
야, 오리 새끼, 오리 새끼! 그 주둥이 좀 막아봐.
아, 뭐 경찰들이 요래 오빠이나. 꼴라고 우리 새끼 한 마리 가지고 요래 쩔쩔매가 사람 새끼를 우타 잡아. 뭐래요 경찰 아이씨요. 못한다, 어렵다. 포기부터 하지 말고요. 방법을 찾아봐요. 어? 아, 사람 배갈통이 자들 대갈통하고 왜 다 다른데요?
모래밭에서 바늘 찾기가 아니라 바닷물에서 바늘 찾기라 해도 나는 그 돈을 꼭 찾아야 되겠으니까네. 대가통만큼 맞대고 같이 방법을 찾아봐요 우리. 야? 야?
그래, 그렇게까지 했어?
예. 간만에 포식했어요, 아저씨. <laughs> 에마 잘 있죠? 언제 꼭 한번 태워주세요.
전화 온 모양인데 왜 안 받고?
모르는 번호예요? 광고 전화 같아요.
미국으로 보내라고 그런다고?
예.
그것도 나쁘지 않아. 지수를 위해서도 널 위해서도.
싫어요, 엄마. 싫어요, 아버지.
그래.
언제 한번 데리고 와라. 지수 본 지도 꽤 됐다.
예. 저, 탁구 함께 마실래요?
응? 좋지.
경로우대 접대 탁구, 황제 탁구 뭐 이런 거 없습니다, 대통령님.
<laughs> 너나 잘하세요. <laughs>
여보세요? 맹원이래요? 딴 게 아니고요. 저기 그 장중호 선생님 좀 바꾸자요. 야? 퇴근요? 아이래요. 됐어요. 그럼 끊어요.